여러분은 면접관에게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나요? 면접이 끝나갈 때쯤에 면접관은 마지막 할 말 있으면 자유롭게 해주세요. 이 말 안 하면 정말 후회할 것 같다 라는 말이 있으면 해주세요. 이거는 준비해왔는데 말 못한 게 있으면 해주세요. 이렇게도 여쭤보시기도 하더라고요. 마지막 할 말이 별건 아닌 것처럼 보여도 저는 역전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 제 수강생분 중에요, 기아 인턴에 최종 합격하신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입사하고 나서 본인을 뽑아준 면접관분에게 여쭤봤다고 합니다. 본인을 왜 뽑아줬냐고요. 상사분께서 해주신 말씀이 마지막 할 말이 기억에 남아서 뽑았다고 말씀을 해주셨다고 합니다. 그 마지막 할 말이 뭐였냐면요, 제가 맡은 업무는 어떻게 해서든지 해낸다 라고 의지를 표했던 말이었어요. 이 말이 면접관님 머릿속에 계속 맴돌았다고 하더라고요. 따라서 여러분이 마지막 할 말 해보세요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요, 이제 면접이 끝나가다 보니까 긴장도 너무 되고 어, 기력이 빠진 나머지 아, 없습니다 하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정말 안 됩니다. 그러면 딱히 회사에서 관심 없는 사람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저희는 그게 아니잖아요. 면접 준비를 굉장히 열심히 해왔잖아요. 그렇게 오해를 사면 안 되기 때문에 마지막 할 말은 신경 써서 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면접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입장을 바꿔서 생각을 해봐도요, 어떤 분은 마지막 할 말을 진정성 있게 하는 지원자가 있고요, 어떤 분은 없습니다 하고 포기해버리는 지원자가 있다면요, 둘 중에 딱 한 명을 뽑아야 한다면 전자에게 마음이 기우는 것이 사람입니다. 사람 마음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이 짧은 마지막 할 말로 면접관의 기억에 맴도는 지원자가 될 수 있을까요? 이 세 가지 단어만 기억을 해보세요. 겸손, 여유, 진정성입니다. 이 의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 겸손인데요. 저는 면접에서 마지막 할 말에서 처음과 끝은 항상 감사의 인사를 드렸어요. 면접관님께서는 진짜 오랜 시간 동안 면접을 보셔야 하잖아요. 한두 명만 보고 끝나는 게 아니라 진짜 몇 시간을 보셔야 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집중력이 떨어질 텐데 저에게 시간을 내주는 건 굉장히 감사한 일이잖아요. 따라서 면접관들한테 바쁘신 와중에 어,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하다, 또는 온라인 면접임에도 불구하고 긴장되지 않도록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주셔서 감사하다, 이런 감사 인사를 던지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로 실무 업무도 많은데 이거를 잠깐 제쳐두고 저희에게 시간 투자를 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젠틀하게 가자는 게 저희 목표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유인데요. 제가 실제로 다대다 면접을 볼 때요, 한 지원자분께서 본인의 필살기를 다시 한번 어필을 하시더라고요. 뭐 자격증이라든지 아니면은 내가 직무 관련 경력이 있다든지요. 근데 이러한 경험들은 어떻게 보면 나는 이 직무와 되게 핏한 지원자다, 이런 거를 다시 한번 강조를 하는 거잖아요.
하지만 직무와 핏한지, 다시 말해서 직무 적합성은 이미 면접에서 다 검증이 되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 생각은 이렇게 경험을 나열해서 좀 벅벅 우긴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내 이야기를 전달하는 게 아니라요. 최대한 여유를 가지고 한 삼십 초 이내로 마지막 할 말을 구상하려고 했어요. 대신에 이때 저의 필살기를 던지는 것보다 저의 진정성 있는 말을 던지려고 했어요. 그래서 세 번째 키워드가 진정성인데요. 저는 이 부분이 마지막 할 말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에이치알 직무에 지원을 한다고 했을 때요. 어떤 인사 담당자가 되고 싶나요? 또는 승무원이라고 했을 때 어떠한 승무원이 되고 싶은지, 또는 품질관리 직무에 지원했다고 한다면 어떠한 품질관리 팀원이 되고 싶은지, 이러한 부분들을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대체로 컨설팅 하다가 이 질문을 던져보면 엄청 머뭇거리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삼 일이 지나도 생각해오기 어렵다는 지원자분들도 계셨어요. 근데 저는 이게 정의가 되어 있어야 진정성 있는 마음에서 우러러나오는 답변이 만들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마지막 할 말에는 너무 많은 내용을 담기보다는요, 나라는 사람을 어떻게 그 면접관한테 각인시킬 수 있을지, 또는 나를 어떻게 한 가지 키워드로 설명할 수 있을지를 고민해보고 답변을 구상하는 겁니다. 총 세 가지 예시를 보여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백엔드 직무에 지원하셨던 분이었어요. 이분의 키워드는 부스터 같은 존재다라고 어필을 하셨는데요. 네, 면접관님, 채용 설명회부터 임원 면접까지 이 회사와 이 직무에 대해서 더 깊게 알아볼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팀원들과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부스터 같은 존재입니다. 저만 잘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고 싶어서요. 팀원들이 어떻게 이 일을 하고 있고 어떤 구조로 코드를 작성하는지 제가 직접 나서서 모두 기록을 하고 팀원들에게 공유하려고 했습니다. 입사 후에도 비록 신입사원이지만 나중에 추후 성장을 해서요, 팀원 모두를 성장시킬 수 있는 부스터 같은 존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예시인데요. 공정기술팀에 지원하셨던 분이었어요. 이분의 키워드는 절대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키워드로 어필을 하셨습니다. 네, 면접관님, 바쁘신 와중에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맡은 일은 절대 포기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어려운 일이 생기면 회피하기보다는 현재로서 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지 먼저 생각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입사 후에도 공정기술 엔지니어로서 어려운 일에 마주하더라도요, 제가 현재 찾아서 할 수 있는 것들부터 차근차근 해결하는 신입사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시 세 번째, 제조직에 지원하셨던 분입니다. 근데 이분은요, 나를 표현하는 키워드보다는 회사 칭찬 위주로 어필을 하셨던 분입니다. 오늘 삼성전자에서 지원자들을 위해서 어, 지하철역까지 셔틀을 마련해 주신 부분에서 크게 감동을 했습니다. 평소에도 삼성전자 유튜브를 자주 시청했었는데요. 그때도 따뜻한 사내 문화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저를 인솔해주시는 분들을 포함해서 면접관분들께서 저를 굉장히 반갑게 맞이해주셔서 저 또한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면접을 보면서 삼성전자의 일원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정말 강해졌습니다. 이 모습을 절대 잊지 않고 삼성전자의 일원으로서 어, 따뜻한 마음을 건네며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 세 가지 예시를 봤는데요. 마지막 할 말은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 이 세 가지 예시와 그리고 제가 아까 말했던 세 가지 키워드가 뭐였죠? 겸손, 여유, 진정성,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고요. 최대한 간결하고 예의 바르게 답변을 한번 구상해 보세요. 그러면 오늘의 정보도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면접 잘 보고 오세요.